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솔비야 슬라임 만지자 이 기. 여러분 원래 설명하기로 했죠? 오늘이 설명을 합니다. 자, 오늘은 뭘 설명하느냐, 바로 제가 이 학년 되는가를 하겠습니다. 와, 오늘 이 학년 되는 게 아니라요, 삼월 사일에 제가 이 학년이 돼요. 음, 지금 제가 봄 방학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하더니만 제가 제일 친한 친구랑 같은 반이 되었습니다. 와! 자, 그래서 오늘은 이벤트를 안 하고요. 한번 하, 실시간이 아닙니다. 제가 이 학년을 맞이해서 여러분이 좋아하시던 중국에서 나왔는 슬라임을 만져보겠습니다. 자, 오늘 슬라임은 탱탱한 클레이, 음, 그, 조금 이 색이 무슨 색이야? 아이보리색 아니 하늘색을 만져보겠습니다. 아, 이게 조금 녹으면은 이런 거품 같은 게 생겨요. 이거 지금 녹았어요. 한번 그래도 만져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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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진짜 녹았다. 그래서 이거를 이런 거는 이렇게 해둬야 돼요. 그래야지 안 녹아요. 음, 빨리 통에 넣을게요. 음, 나중에 슬라임 섞기도 아마 할 거예요. 어, 근데 탱탱 아이클레이 통이지만 이건 슬라임이랍니다. 그 다음 슬라임은 파란색 슬라임입니다. 파란색 슬라임 아시죠? 오, 진짜 이거 부드러워요. 오, 진짜 부드러워. 이쪽에 물풀 넣어주면 진짜 느껴지지가 않는 환상적인 슬라임 될 것 같아요. 한번 물풀 넣어볼까요? 자, 물풀을 넣어봅시다.
물풀에 넣어볼게요. 자, 그러면 중간에 곰이 쭉 붙어있는 거를 일단 다 떼야 돼요. 저는 우리 엄마 아빠가 너무 아껴 쓰는 것도 좋아해가지고. 자, 자, 물을 넣어보겠습니다. 쭉쭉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쭉 나옵니다. 나옵니다. 됐다, 됐다. 오, 진짜 이렇게까지 진짜 됐다. 자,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반짝반짝거리시는 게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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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물풀 있는데요. 아시죠? 아, 이거 완전히 아니, 만들기 언제 하냐고요? 나. 네. 응. 자, 여러분, 우리 아빠가 캐리비안의 해적 노래를 불러주었습니다. 진짜. 근데 조금 찐득찐득해가지고 목공포를 넣겠습니다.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지? 물풀도 이제 슬라임이 새벽 동안 이제 그 뭐 종이 붙일 때 굳잖아요. 슬라임에도 그렇게 하면 굳습니다. 그래서 괜찮아요. 소리, 설비의 에스에스엠, 에이에스엠 시작.
진짜 소리 꾹 꽉 꽉 이 소리가 조금 나요. 근데 이게 아시죠? 냄새? 지포 냄새. 지포 냄새 진짜 너무하는, 너무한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천사점토를 갖고 오는데요. 천사점토는 랩도 안 되고 이러니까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그러니까 제가 랩을 하는데 아 진짜 이거 랩 진짜 안 돼요. 좀 듣지만 약간 아니랍니다. 이쪽에서 제 양이 되게 커요. 파란색. 파란색 느낌이 제일 좋습니다. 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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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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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짠, 짠, 짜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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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제가 바닥을 만들겠습니다. 솔비야 슬라임 만지자에는 슬라임을 되게 많이 만져요. 앞에 글자가 슬라임이기 때문에. 아, 그리고 아이 그 뭐지? 만들기도 하지만 에펠탑이랑 우체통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풍차랑 첨성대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만, 만들기가. 제가 우리 아빠가 나 혼자 산다를 보고 있어요. 이런 삐. 근데 촬영할 때 편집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음, 그래가지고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고민해봤더니 고민이 없었어요. 진짜 이거 쌀국수 만드는 건데. 자, 잠깐만, 물 뚜껑이. 자, 이 슬라임이 너무 커가지고 닫아줄 거예요. 자, 닫아줬습니다. 자, 이번에는 라임색. 자, 이어서 제가 할게요. 음, 이거 봐.
진짜 예쁘죠? 이 슬라임. 무슨 껌에다가 풍선 같은 거 넣으면 그런 소리 나잖아요. 그 소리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잘 들어죠? 제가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엘사. 아이, 아이, 엘사. 자, 제가 내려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됐나요? 됐어요. 됐어요. 엄마, 아빠. 자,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우리 친구들 솔비야 슬라임 만지자도 좋아요 열네 개 정도는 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 누르면 솔비 싫어하고요. 그럼 여러분, 안녕.